마약 수사를 처음부터 진행했고 외압을 받았던 백해룡 경정은 징계를 받고 화곡지구대로 보내졌다. 12.3 내란 이후 민주당 주도로 추진되었던 인천세관 마약 수사 외압 의혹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수사 요구안은 금년 3월 20일 국회를 통과했다. 그러나 당시 대통령 직무대행은 특별검사를 임명하지 않았다. 그리고 6월 4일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어 업무를 시작했다. 그런데 내란특검법, 김건희 특검법, 채해병 특검법의 특별검사는 임명했지만 이미 3월에 통과된 마약 수사에 대한 특별검사는 임명하지 않았다. 왜 아직도 아무 소식이 없는 것인가? 대통령이 바뀌어 그 법은 효력이 없어진 것인가? 아니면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을 미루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특별검사 추천위원회가 제 역할을 하지 않는 것인가? 어째서 대검에서 합동수사단을 꾸렸으며 그들은 또 동부지검에서 근무하는 것이며 어째서 최근에는 인사권도 없는 지휘권만을 동부지검장에게 맡기는가? 지금 백해룡 경정은 연일 국회에서 각종 언론과 유튜브에 나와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고 열변을 토하고 있는데 말이다. 빨리 수사를 해야 한다고 목청을 높이고 있는데 말이다. 관세청, 국정원, 경찰, 검찰, 대통령실까지 연루된 초대형 게이트라고 하는데 말이다. 엄청난 마약이 국내로 들어왔고 그것이 퍼지고 있을 텐데 말이다. 어쩌자고 아무도 관심이 없는 것인가? 국민이 모두 마약 중독자가 되고 나서 할 것인가? 증거가 모두 사라지고 난 다음에 하려는가?